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영득 중개사입니다. 오늘 영도초등학교 앞쪽 월롱역에서 상당히 가까운 위전리 매물, 어, 신축한 지 얼마 안 된 내부 인테리어에 아주 힘을 많이 주신 집이에요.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살이 아주 많이 듭니다. 이렇게 이제 차량을 끌고 올라오면 이거 이제 주차장인데, 어, 뭐 주차장으로는 뭐 안 쓰고 있고, 그 소유자분께서 건물을 아주 심플하게 지셨어요. 꺾이거나 접힌 부분이 하나도 없죠. 그냥 통으로 일자로 내려오다 보니까 가장 큰 장점은 누수나 이런 걱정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. 지붕도 징크로 했기 때문에 아예 이제 뭐 머리 아플 일이 없죠. 썬룸이 좋습니다. 주택 오른쪽에 있는 썬룸, 바닥에는 다 보도블록을 깔아 놓으셨고, 어, 조경도 참 예쁜 걸로 많이 하셨네요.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. 폴딩 도어로 해서 이런 공간이 너무 쓸모가 있죠. 아까 주방 쪽에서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다 개방감 있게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실용적인 공간이네요, 이쪽이. 아, 삼면을 다 폴딩 도어로 하셨네요.
가운데 라일락이 아주 큰 게 있습니다. 오래된 라일락이. 조경을 되게 많이 신경을 쓰셨어요. 담벼락 옆에는 여기도 이제 조경으로 이렇게 신경을 다 쓰신 거예요. 그러니까 땅을 뭐 다 활용하고 계시네요. 허투루 쓰는 땅이 없고 전면이 좋습니다. 여긴 바로 그냥 카페네요. 어, 밖에 편안한 소파 갖다 놓으셔가지고 차 한잔하기 좋고, 그리고 주택 전면에도 아, 다양한 식물들을 이렇게 이쁘게 꾸미셨네요. 화산석 자갈로 해서 이렇게 갖다 놓으셨고, 아, 텃밭, 꽃밭이네요. 꽃밭. 이쪽은 음, 바로 계단으로 올라올 수 있게, 그리고 동선을 저기까지 올라와서 돌아 들어오셔도 되고, 초등학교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. 영도초등학교. 그림 같은 오늘의 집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참 아기자기하게 지었습니다, 집을. 문도 어, 방화문인데 동화 속에 나오는 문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쿠팡이나 어, 쿠팡 프레시 이런 게 다 되네요. 자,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 층고도 되게 높고요. 뭐 신발장이 무려 여덟 칸, 그리고 중문이 상당히 높습니다. 현관하고 전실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. 현관 앞에 이건 뭘까요? 아, 팬트리가 바로 현관 앞쪽에. 기다란 복도를 지나서 오늘의 거실로 갑니다. 또 가기 전에 둘러볼 게 꽤 있네요. 왼쪽에 다, 아, 여기 이제 세탁실. 음, 요즘은 다 두 대죠. 세탁기하고 건조기, 음, 보일러실하고 공간이 충분합니다.
원래 일 층에 방을 하나 빼셨는데 아예 드레스룸으로 그냥 붙박이장을 양옆으로 시공을 하셨어요. 드레스룸에도 작은 창, 여기 드레스룸입니다. 계단 밑에 공간 좋네요. 어린이 놀이터네요. 여기는 아이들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음, 도서관이네. 미니 도서관. 화장실 일 층에 어, 공용 화장실. 아, 이쁩니다. 조명이 아주 저 특이하죠, 저건. 음, 욕조도 높게 하셨네요. 반신욕 할 수 있게 넓습니다. 계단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. 자, 일 층에는 아주 심플한 주방, 어, 수납 공간이, 어, 하부장들은 다 있어요. 근데 이제 상부장은 없죠. 대신에 수납장을 이쪽에 별도로 만드셨네요. 냉장고가 두 대, 냉동고하고 들어가는 거죠. 아, 이 층고가 거실이 지붕까지 다 올라가 있어요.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층에서는 창이 저거 하나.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아, 계단이 상당히 넓습니다. 그리고 높이가 낮아서 음, 우리 어린이들도 오르내리기가 아주 편할 것 같아요. 어르신들도 음, 이 정도 완만하면 걷기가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 층에는 단순합니다. 별도의 거실이나 이런 건 없고 아예 그냥 수면 공간, 방 세 개, 이 층 전면에 공용 화장실, 올라와서 왼쪽에 안방. 안방 창은 남향으로 어, 이렇게 과하게 크지 않고 실링팬이 있네요. 안방에도. 안방 층고도 되게 높아요. 그리고 각 방마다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. 붙박이장 저쪽에 있고, 아, 다 페인트로 칠해서 심플합니다. 메인 안방에서는 거실이 내려다 보이게. 자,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방 두 개. 음, 요건 이제 서쪽으로 창을 내놨고, 어, 이 방에도 천장 에어컨은 설치가 돼 있어요. 북쪽하고 서쪽으로 창을 내놓으셨네요. 북쪽을 보면 영도초등학교가 바로 보이겠죠. 아, 어린이들이 있으면 좋습니다. 바로 뒤에 초등학교가 있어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 방, 남쪽하고 서쪽으로 창이 있고 아이들 방이네요. 예쁜 침대하고 또 애들 텐트 안에서 자나 봐요, 이 집 애들은.
자, 이렇게 이제 오늘 월롱면 위전리에 있는 어, 국유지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알차고 야무진 주택 꼼꼼히 한번 살펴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